여기 좀 봐봐.
만세 한번 해주겠네. 동영상인데. 여러분 good morning.
Good morning.
네, 아침이 밝았어요.
점심 이걸랑요.
어, 맞네. 눈 떠보니까 점심이더라고요.
와, 여기는 바로 해운대 앞에 있는 숙소인데요. 저희는 광안리에서 맛있는 국밥집이 있어서 국밥을 맛있게 먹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요트 투어를 할 겁니다. 보여줘. 빠라바라람 빰빠밤 빠라바라람 빰빠밤 빠라바라 빰빰빰.
오늘은 가죽 자켓 입었어요. 유어봉이 가죽 자켓 입고 싶다 그렇게 고집해가지고.
오늘 부산 온도는 십육 도예요. 저 반팔 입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발할게요.
Let's go!
고! 가볼까?
음. 바다 쪽으로 가주겠어?
요트 탈 때 새우깡 하나 사야 되는데.
켜, 그러게 말이지. 짜잔!
짜잔!
국밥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어요. 그러면 이제 국밥을 먹고 그 다음에 요트를 타러 갑니다.
맛있게 먹고. 오, 오늘 날씨는 맑음.
밥 먹으러 갑니다.
뿅! 들어가자.
따란. 밑반찬이에요. 개인적으로 양파를 좋아합니다.
음. 뭐 시켰어?
안 시켰는데.
따로 국밥 두 개 먹을까? 그냥 국밥은 말아 나오고 따로 국밥은 따로 따로죠.
네, 수육밥은 또 더 고기, 고- 국물, 밥 이렇게 따로따로 나오고.
나 수육밥.
네, 수육밥 제일 맛있어요.
그럼 수육밥 두 개로 할게요.
네.
이거 나도 숟가락 좀.
숟가락이 없어.
숟가락은 초록색이고.
음.
아하, 소독돼서 나온다.
우리는 어, 수육밥을 시켰습니다.
수육밥은 수육이랑 고기랑 밥이랑 따로 나오는 거라고 합니다. 그게 제일 맛있대요.
여기 점 같은 거 생겼네.
못생겼구나.
매력점 없네.
못생겼어. 아, 광안리 빨리 보고 싶어 죽겠네. 나 네일아트 올려야 되는데.
유어봉이 입술 필러를 맞았는데.
아, 그거 말하지 말라고. 나와. 혼나. 하지 마라. 그거 말하지 마라.
네. 짜잔. 아주 맛있겠구나. 순대가 아주 기가 막히는구나. 그러면 먹어볼게요.
새우젓 올려서 된장, 고추. 음.
또 발견했다! 선경부동산! 보이는 건 부산광역시 요트협회 그 앞인데요.
어, 그러시면 저기 그 아이파크 보이시죠?
네. 아이파크. 아, 네, 보여요. 좀.
그쪽으로 조금 걸어오시면 초소라고 있습니다. 그 앞에 오시면 직원분이 안내해드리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트 타는데 도착했어요. 여봉은 열심히 사진 찍고 있어요.
요트 타는데 도착을 했습니다. 오!
예.
이 요트 투어 코스가 뭐 해운대도 갔고 마린시티도 등등 여러 군데 코스를 들린다고 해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좌초소로 가가지고 이름이랑 작성부 쓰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여쭤보고 다시 돌아올게요. 오늘의 하늘은 맑음. 오늘의 날씨는 맑음. 뒤에 주세요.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하늘 봐.
미쳤다.
하늘 이거 같이 보겠어.
아!
하늘 완전 예쁘지.
와, 너무 예쁘다. 여기 뒤에 보이는 아이파크 진짜 여기 살고 싶어요.
여기 아이파크 완전 높아요. 그러면 사초소로 갈게요. 요트 타러 가는구나.
아주 신나요. 첫 경험. 요트 부자가 된 기분.
한 바퀴 빙글 해주겠니? <laughs> 물에 안 빠지게 조심하렴.
이거 봐, 멋있어. 개 멋있어.
어봉이
완전 멋있어요.
요트 타러 갑니다요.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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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최고.
요트, 요트, 요트.
요트 요트 요트.
여기 신발 벗어야 되나봐.
저희는 신발을 갈아 신고 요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요트 탑승 완료. 여기 얼마나 예쁘냐면 아까 사진 찍어준 거 보여줘.
보여줄까?
어.
그 선장님이 인생샷 걸, 건져줬어요. 하나 둘 셋 또잉.
이렇게.
Good. 이렇게 찍어줘. 여기 앉을까?
와.
너는 나의 downtown baby야. 너의 눈은 밤하늘의 별이야. 너는 좋아했지 나의 팔베개.
야, 무서워.
무서워?
우리 서로 바빠.
어?
무서워?
또 나빠. 너의 눈은 밤하늘의 별이야. 매일마다 꾸고 싶은 꿈이.
베이비야 밤하늘의 별.
너의 눈은
여기 봐봐.
매일마다 꾸고 싶은 꿈이야. 영화도
와!
담배 한 대 피면
밤하늘의 별. 여기 봐봐.
네, 이제 출발했어요. 간다.
여기 좀 봐봐. 오, 물 봐, 물 봐. 저 찰랑찰랑거리는 거. 오, 신나, 신나. 신나, 어떡해. 뉴욕. 뉴욕.
기분이 어떠니?
정말 좋아요.
아주 바다가 아주 예쁘구나.
뒤에 다리 나와? 오, 김치, 김치. 오빠!
뒤에 아주 예쁘구나. 우리 요트 한 바퀴 돌고 이제 선박장에 왔어요.
이제 도착했어요. 한 시간 동안 어, 해운대도 보고 광안대교도 보고 수변공원도 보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답니다.
내가 첫발 내딛는 거 찍어주겠어.
진호는 지금 화장실이 너무 급해가지고 난리팝. 내려도 돼요? 유후! 유후! 화장실을 가는 그의 모습. 오줌이 마려워서 죽겠다는 그의 모습. 한 바퀴 돌아.
네, 이제 차에서 내려서 여기 민락시장에 왔어요.
밀락시장, 밀락 골목시장에 왔어요.
유어봉이 오늘 꼭 광안리 야경을 봐야 된다 해가지고 여기서 밤까지 놀다 갈 겁니다.
예.
짜라란! 구경합니다.
물떡을 팔 것 같아서 왔어요. 물떡 판다, 물떡. 물떡 하나 먹어볼까? 하나만 뜯고. 어머머, 무거워.
그거 뭐니? 들고 있는 게 무엇이니?
부산의 유명한 물떡이라 하오.
먹어보시게.
먹어볼게요. 음, 완전 쫀득쫀득해.
쫀득쫀득하니? 물떡.
쌀떡. 근데 여기 속 안에 오뎅 소스가 배어서 짭조름해.
음.
근데 막 짠 거는 아니고 살짝 간이 있어.
음. 음.
먹어봐. 아, 여기 사람 너무 많아.
음.
일로 와. 먹어봐요.
음.
오여봉이 호두 샀어요.
호두.
호두를 왜 이렇게 좋아하나?
어, 이건 뭐니?
차에서도 계속 주물주물 하더니만. 우와, 이거 돈벼락 우물 뭐야? 어, 돈벼락 우물. 우와, 신기방기. <gasps> 무서운데?
물 먹고 싶어?
아니?
물 내가 퍼줄게.
<laughs> 아니, 안 먹고 싶다니까롱. 어휴.
이렇게 물 담그면 이렇게 퍼서 먹는 거야.
어. 와우. 올려봐.
음.
와. 시골에서 그렇게 먹었니?
음.
다시 빼요. 어우. 무서워, 무서워. 막간을 이용한 차력. 오진호의 차력 쇼쇼쇼. 호피숑. 와. 아, 그의 양력. 요새 헬창의 길을 걷고 있는 오진호인데요. 아주 알이 꽉 찼네요.
음. 호두 짱마탱.
호두 짱마팅인가요?
음, 음.
호두 크네. 맛있니? 나도 줘.
유어봉도 도전한대요.
유어봉의 차력 쇼쇼쇼. 도전! 어, 절대 안 되는데? 아!
이거 좀 볼 수 있을까? 뭘 누르고
하나, 둘, 셋. 아! 절대 안 깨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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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돼.
안 깨지니?
안 돼!
내가 해줄게.
아! 방법 있나, 혹시? 이게 작은 알이어서 안 돼. 어여봉에 쇼쇼쇼. 와!
와, 한 방에 됐어. 와, 대박. 헉, 잘한다. 방법이 있나봐 이게? 밑에를 쪼져야 되나?
짠.
우와, 대박. 잘하는구나. 크크크. 좋아한다. <laughs> 아니, 또 자랑하려고 그러지.
하나 더 까줄까? 어차피 또 먹을 거구나.
어디야? 나 하는 방법 내가 알 수 있을 것 같아. 나 다시 해볼게.
이거 보렴 여기 보여줄게. 여기 있지?
어, 어, 어,
여기 요, 요 라인. 이거를 뼈랑 뼈를 이렇게 맞춰.
어, 어, 알았어.
그리고 깍 눌러. 알겠지?
뼈랑 뼈는 내 뼈?
응.
내 뼈 부서지면 어떡해? 할게.
부서지면 부서지는 거야.
시작. 아!
그러지? 아주 잘하는구나. <laughs>
저희가 직접 간 호두를 먹어보겠습니다. 아뇨!
음.
음, 꼬소미.
여기는 부산이고 길,
길 가다가 길빵, 길빵이 아니라 길호두.
길을 가다가 호두 가서 먹어요.
길호. 이 년 전에는 길 가다가 딸기 먹었는데 씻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화장실 가서 샤카샤카 해가지고 먹었어요. 오여봉은 악력이 좋은 게 아니었다 하는 방법을 알았을 뿐. 뛰어가! 달려! 달린다. 달려, 달려, 달려. 왜 그러는지 아시는 분? 저도 모르겠습니다요. 내려, 내려. 네, 이 신호등만 건너면 바로 광안리 해수욕장이 보일 거예요. 우! 이튿날인데 처음 바다를 봅니다. 웃기네요. 띠링띠링, 헌팅띠링띠링.
We can overcome COVID.
광안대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여길 보고 해야지.
빰빰빰빰빰빰. 오! 광안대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
오! 예쁜 소라도 잡았어요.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신발 조심해.
아, 큰일 났어.
튀기면 힘드니까.
엄마, 엄마, 우와. 아버님.
재밌니?
춤이다, 봄춤. 컴온.
하나, 둘, 셋.
완전 큰 멍멍이 대가족. 와, 멍멍이 대가족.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귀여워 어떡해.
가운데를 찔러주세요. 후.
움직이세요.
제인, 유어봉은 들라.
여긴 또 눈이 엄청나게 오네요.
펜.